종권 찬탈 폭력 사태가 사회적으로 큰 물의를 일으키고 악행의 종단으로 낙인 찍힌 것을 가슴 아파합니다. 만수 도인들을 대표하여 증산상제님, 조종산 도주님, 박한경 도주님에게 죄를 빌고 있고 신도와 신도의 폭력과 갈등을 해원코자 피나는 해원공사 기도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서로가 화해하고 맺히고 쌓인 척을 풀어야 복을 받고 신명의 가호가 있으므로 등극하면 난법의 죄를 씻기 위하여 전국 도장 전체에 장기 기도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증산상제님의 도수에 의하여 박한경 도전님이 은밀하게 전이한 종맥 종통 임명장 옥새를 받은 강대훈 도전을 만수도인들은 어서 모셔 삼천 대천 세계를 넘나드는 강대훈 도전의 높은 도력을 받아야 하지 않겠는가. 대순진리회는 최고 상위 법안 도헌에 의하여 도전이 아니면 다음은 할 수가 없다. 도헌 개정, 재산 매각, 은행에 묶인 자금 이동, 기타 큰 사업 등. 그래서 대순진리회는 종단 운영이 비상체제로 가고 있어서 정체를 면하지 못하고 있고 신도수가 작아지고 있는 것이다. 박한경 도전님이 기뻐하고 계실까 슬퍼하고 계실까를 생각할 일이다. 아무리 크고 화려한 도장, 회관에서 예법을 갖추고 치성을 드려도 종맥이 없는 헛수고에는 증산상제님, 조종산 도주님, 박한경 도주님이 응감하시지 않는다. 종맥이 없는 도장, 회관에서 도통과 덕화가 있겠는가. 강대훈 도전이 공권력을 요청하여 합법적으로 도장 진입을 한다면 충돌이 있을 것인가를 생각하여야 할 것이다. 다시 공권력 사용, 법률적 수사, 재판 등 폭력과 다투는 사태가 일어나면 잘잘못을 떠나서 세상은 대순진리회를 완전 등을 돌리고 종교로 여기지 않을 것이다. 종교단체의 폭력이란 상제님을 팔아서 욕심을 채우려는 모습이 아니고 무엇이겠는가. 나는 되고 너는 안 된다는 욕심을 버린다면 세상은 다툼이 없는 것이다. 우리 방면은 되고 너의 방면은 안 된다는 욕심은 증산상제님에게 죄를 짓고 있는 것이다. 훈회의 수칙을 지키지 않는 자를 도인이라 할 수 있겠는가. 양보와 용서와 사랑은 큰 복덕으로 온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하늘법, 우주법으로 생각하는 도인이 되어야 하겠다. 강대훈 도전께서는 놓아라.
버려라, 비워라. 그러면 증산상제님의 강세와